안녕하세요, 부티알이에요. 오늘 영상은 곱슬이 심한 긴머리를 볼륨매직 해볼 거예요. 곱슬이 어느 정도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봐서 잘 모르시겠죠? 안쪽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이 새로 자란 신생모예요. 전체적으로 두껍고 숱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영상으로 잘 안 보일 순 있지만 실제로 곱슬이 매우 심한 편이에요. 지금 보고 계신 긴 머리를 전체적으로 볼륨매직 시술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깔끔하게 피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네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반복적인 매직펌 시술로 모발 엉킴이 심하고 전반적으로 힘이 없는 눅눅한 느낌이 드네요. 진짜 길긴 길죠. 일단 모발이 두껍거나 곱슬이 심한 경우에는 바로 펌제를 바르지 않고 알칼리수를 사용해서 1차 팽윤을 진행하는 편입니다. 뿌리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분무해주고 열처리 들어갈게요. 열처리가 끝났다면 뿌리에 펌제를 바르기 전 아래쪽에 PPT와 산성 트리트먼트를 1대1로 믹스해서 손상이 심한 부분에 선도포해줍니다. 이제 새로 자란 신생모에 펌제를 발라볼게요. 현재 사용된 펌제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알칼리 펌제입니다. 펌제가 좀 뻑뻑한 편이어서 멀티 펌제를 조금 믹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열처리하기 전 열에 의해 펌제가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신생모와 기연모의 경계 부분에 PPT를 분무해서 과연화를 방지해줍니다. 곱슬이 강해서 열처리 20분 들어갈게요. 열처리가 끝났습니다. 뿌리 연화가 잘 나왔는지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곱슬이 가장 강했던 부분 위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빗질을 했을 때 휘지 않고 곱게 모발이 펴지면 연화가 잘 나온 거예요. 빗질하실 때 너무 강하게 아래로 당겨서 빗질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니까 부드럽게 빗질 해주세요.
뿌리 쪽 연화가 70% 나온 것 같아서 아래쪽을 연결해 볼게요. 이때 뿌리 부분도 덧방을 해줘서 연화가 조금 더 진행되도록 펌제를 도포할 거예요. 덧방한다고 연화가 확 나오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컬이 들어갈 끝부분을 남겨두고 중간 부분까지만 펌제를 도포할게요. 펌제를 바른 뒤 큐티클 상태와 연화 진행률 등을 바로 체크하는 편입니다. 곱슬이 심한 경우 신생모와 기연모의 오버랩되는 부분 연화가 제일 신경 쓰이죠. 과연화하면 손상으로 이어지고 약하면 곱슬이 덜 펴지니까요. 뿌리와 중간 부분 연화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끝쪽에 손상이 심했던 그 부분에 펌제를 도포할게요. 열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연화를 보는 거겠죠. 각자 연화를 보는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모발을 펼쳐서 서로 엉기는 상태를 보거나 매듭을 지어서 연화 테스트를 보는 편입니다. 곱슬 잘 펴진 거 확인됐고요. 볼륨 매직기로 컬을 넣을 부분을 매듭으로 연화 테스트를 볼게요. 손가락에 감아서 릿지가 잡히는 컬 테스트도 보겠습니다. 중간 세척 후 냉온 바람으로 건조 후에 본격적으로 볼륨 매직을 진행할 거예요. 와, 뿌리 곱슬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두껍고 곱슬이 강한 뿌리와 중간 부분은 중간 플랫 매직기를 사용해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현재 매직기 온도는 160도에 수분은 15%이고요. 모발에 수분이 살짝 남아있기 때문에 매직기를 닫을 때 수증기로 인한 두피 뜨거움과 모발 손상을 줄이기 위해 잔 수분을 먼저 날려주세요. 페이스 라인의 짧고 곱슬이 심한 부분은 손가락을 사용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펴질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시술을 해줘야 합니다. 특히 이마 라인의 곱슬이 잘 펴지지 않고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모발의 수분을 건조시켜서 프레스 시술을 하는 편입니다. 끝부분에 컬을 넣을 때는 반원 매직기를 사용할게요. 일반적인 볼륨 매직기입니다. 현재 아래쪽 온도는 140도로 진행 중입니다.
중간 부분까지 플랫 매직기로 깔끔하게 곱슬을 펴주고 컬 들어갈 부분은 볼륨 매직기를 사용하는 편이에요. 볼륨 매직기로 컬을 넣을 때는 모발 끝에서 10cm 정도 위에서 180도로 매직기를 회전 후 3초간 뜸을 끝부분까지 진행해 줄게요. 뿌리 곱슬 때문에 경계가 생긴 거 보이시나요? 곱슬 강도가 이 정도로 심한 편이십니다. 숱 진짜 많고. 볼륨 매직 시술 과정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180도 회전, 3초씩 뜸 들여가면서 끝머리까지 천천히 빼주시면 되고요. 뜸 주는 간격과 시간은 모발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다 똑같을 순 없어요. 이 부분 천천히 봐주시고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중화는 액상으로 분무 중화 후에 끝쪽에 그루프를 사용할게요. 로드 사용 시에는 밴드 자국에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길고 길었던 볼륨 매직 시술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굵은 빗으로 모발의 결 정리를 해준 다음에 본격적으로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피 먼저 깨끗하게 말려준 다음에 앞방향으로 돌려서 말려볼게요. 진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해진 것 같네요. 뿌리 곱슬도 깔끔하게 잘 펴졌습니다. 마무리 제품은 에센스로 간단하게 끝부분 위주로 발라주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서 컬크림과 에센스를 반반 섞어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긴머리 볼륨 매직 이쁘죠? 하지만 정말 힘들었습니다. 끝머리도 손상 없이 건강하게 잘 나왔네요. 가장 곱슬이 심했던 뿌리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와우! 깔끔하죠? 진짜 잘 펴졌죠? 윤기 나죠?
잔곱슬이 심했던 페이스 라인도 보여드릴게요. 앞쪽 잔 곱슬이 가장 피기 힘들고 손상이 많이 갈 수 있는 부분인데 와우, 잘 펴졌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